안녕하세요. 아라로입니다. 그 어제 한미 정상회담에서 수도 얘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제 유니크 반등 나오고 빠졌는데 오늘 세종공업 이것도 수소차 관련주인데 보시면은 얘도 차트가 이쁘거든요. 여기까지 올라와 줄 건데 얘는 지금 단기적으로 팔 퍼센트가 올라와 있어요. 그래서 추격 매수 자리이기 때문에 얘는 제가 추천을 못 드리겠고, 이 모토닉 얘도 수소차 관련주인데 세종공업이랑 비슷해요. 아직 출발을 안 했다. 그래서 저는 어떻게 갈 것 같냐면은 이 하락에 대한 되돌림 반등이 나와야 된다. 그래서 지금 이 라인 깨지 않을, 않고 저는 돌려줄 거라고 봐요. 그래서 여기, 여기 빨간 라인까지 최종적으로 터치를 해줄 거라고 보기 때문에 지금 라인에서 사는 것은 좋아 보여서 지금 가져왔어요. 그래서 수소차 아직 안 간 것들도 반등을 줄 거라고 봐요. 오월 달에. 그래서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날 구간으로 보인다. 여기 라인을 뚫어주고 더 갈지 안 갈지는 모르겠고요. 여기까지 보인다. 네, 이상입니다.